안녕하십니까. 최진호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청사 칼럼 1, 우리 간장 시가 중국의 입맛을 정복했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우리 민족은 물 따라 풀 따라 이동하며 생활했던 맥족이라는 유목민입니다. 더 쉽게 말하면 칭기스칸의 몽골 군대를 말합니다. 일부 맥족이 만주에서 농경으로 정착하면서 육식 중심의 식생활이 곡채식 중심의 식생활로 바뀌면서 단백질 부족 현상으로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칭기스칸 군대가 바로 맥족이죠. 칭기스칸이 세계를 점령했잖아요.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정예군대 1만 명, 같이 이동하는 백성 200만 명, 이렇게 딱 한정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텐트 생활하면서 이동하면서 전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언제 적군이 침입할지 모릅니다. 그런데 한번 걸리면 무자비하게 발본 생활을 해버리기 때문에 범접을 못하도록 딱 이렇게 군대의 수와 백성의 수를 딱 한정해서 이동하는데 자꾸 인구가 늘어나니까 그 나머지 백성들을 만주에 정착을 시킵니다. 근데 그런 얘기입니다. 만주 정착해가지고 육식을 매일 먹다가 갑자기 곡채식 문화권으로 변하니까 단백질 부족 현상이 나서 엄청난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이때 우리 민족은 야생콩의 작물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야생콩을 작물화해서 콩을 퍼뜨려가지고 콩이 단백질이 있으면 어떻게 하는지 그거 정말 정말로 하기 힘듭니다. 우리 민족에게는 도저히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콩을 쪄서 우리 매주 먹는 그대로 4, 5일 지나면 이제 균이 완전히 번식하게 되면 여기다 장독에 집어넣고 소금 집어넣어가지고 이렇게 담가두면 한 6개월 되면 간장이 된장 됩니다.
1271년 징기스칸의 손자가 두발라이인데 두발라이 칸이 원나라의 시조입니다. 원나라가 우리나라지. 그래가지고 옛날 동의지 등 문헌에 고구려 사람들은 선장양이라고 했습니다. 선장양이라는 말은 발효식품을 잘 만든다, 간장된장 잘 만든다 이런 뜻이 되죠. 그 후 해동 역사에도 발효 특산물로서 발효 수도 책성의 시라고 시를 들고 있습니다. 시가 뭐냐? 바로 간장입니다. 고구려에서 시라 했고 이것이 바로 중국이 통했고 우리는 그대로 간장이라고 읽고 있습니다. 발해는 고구려의 유밀리 세운 나라로서 시조가 대조영이죠. 우리 대조영을 보았잖아요. 대조영의 아우 대야발의 19대 손자가 누구냐? 칭기스칸입니다. 근데 대조영이 19대 손이라는 얘기 되죠. 결국 몽골은 우리나라라는 그런 결론이 됩니다. 그렇다면 시란 도대체 무엇이냐? 서래문자에 따르면 시는 배염유수를 했습니다. 배염유수이란 말은 숙은 그 콩이고 유는 어둡다. 콩을 쪄서 밟아가지고 그 다음에 큼큼한 어두운 데다 다 놓죠. 그럼 한 40일쯤 되면 완전히 균이 다 옮겨옵니다. 이래가지고 한 6개월 되면 완전히 메주가 완성이 되고 이걸 장 담근 데 썼다 이 말이죠. 그 중국의 장은 육장입니다. 그 다음에 보통 그 당시 성어는 매실에다 소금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담가서 이렇게 장을 만들었었습니다. 한나라 때 서래문자의 시가 등장하고 진나라 때 사유의 급치편에도 염시, 소금 넣죠. 염시라는 기록이 나옵니다. 진나라 때 장화의 박물지에도 외국에는 시가 있었다. 이 외국이 바로 고구려입니다. 그죠? 예, 본초강의 시가 외국 사람이라는 말이 등장하게 됩니다. 중국 사람들은 콩장인 시의 냄새를 고려 냄새, 고려인들의 냄새를 말이죠. 이렇게 고려취란 말을 썼습니다. 콩의 원산이 만주라는 사실을 유추해 볼 수 있는 유일한 북방 만주 고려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콩이 어디서 나오냐? 콩의 원산지는 만주입니다. 이 지도 한번 보세요. 1000년 정도에 우리나라 만주죠. 여기 만주에서 미국 갔다. 미국이 원산지다. <laughs> 아닙니다. 미국은 이제 400년대 안 된 나라가 무슨 원산이 됩니까? 지금은 미국이 콩을 워낙 많이 재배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유럽에서 건너왔단 말도 유럽은 1660년에 건너왔네 보니까.
그러니까 그 근본적으로 이해 안 되죠. 콩의 원산지인 만주에 콩장인 두 장이 중국에 건너가서 시란 이렇게 이름을 불러가지고 이것이 어떻게 본래 중국의 장은 해, 그렇죠? 고기 육장인데 결과적으로 보면 중국에 건너간 시의 맛이 중국 사람들의 입을 사로잡을 정도였으니까 이거는 당연히 시가 판정성이죠. 그리 지금과 시를 쓰고 있잖아요, 자기들. 우리 간장이 시란 이름으로 중국에 건너갔던 사실을 밝히고 있을 정도입니다. 수많은 군중들이 모여들었겠죠. 그러니까 수많은 군중 의식에서 조비 황제는 조식에게 일곱 걸음을 걸을 동안에 시 한 수를 지으면 용서해 주겠다. 이 공을 했습니다. 이때 아우 조식은 골육상경을 뜻하는 유명한 칠보시를 지었습니다. 처음에 나온 이게 칠보시입니다. 그렇죠? 칠보시. 일곱 걸음 걸던 시를 지은 조식이죠. 콩을 삶아 이것으로 국을 끓이고 콩으로 만든 시, 시가 바로 간장이죠. 시로 조미한다. 콩을 삶는데 콩깍지를 태우니 솥 속에 콩이 운다. 다 같이 같은 뿌리에서 생겼는데 서로 삶기 무엇 그리 급한 소냐. 전부 콩과 얘기죠. 콩 가지고 쭉 해가지고 이렇게 시를 만들고 그가 또 삶는데 떼는 꼭지를 콩에 떼고 이렇게 해서 했는 얘기를 그대로 했습니다. 여기 보면 조조는 위나라의 초대 황제고 조비는 두 번째 황제고 조식은 뭐 그냥 동생입니다. 문학이 더 뛰어났다 했죠. 이런 시를 읊었죠. 콩을 삶아 이것으로 국을 끓이고 콩으로 만든 시로 조미한다. 콩을 삶는데 콩깍지를 태우니 소소에 콩이 문다. 다 같이 같은 뿌리에서 생겼는데 서로 삶기 무엇 그리 급할 소냐. 이렇게 했으니까 정말 멋진 시라 생각이 듭니다. 딱 7줄이죠. 한 발짝 하나보다 한 줄 시를 쓰고 이렇게 이런 게 가능했어요. 조식이 낭낭한 목소리로 칠보시를 읊었으니 온 집안 수많은 군중이 우레 같은 함성을 지르자 조비 황제는 아차, 내가 실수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엎드린 물이 아닙니까? 이미 약속을 했고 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동생을 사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우 조식은 형 조비 황제보다 더 오래 살아간 기록을 나는 찾아봤습니다. 사실입니다. 정말 임명한 재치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이처럼 칠보시를 통해서 우리 간장 시가 중국의 입맛을 사로잡으면서 중국 대륙을 정복했다는 사실을 극명하게 증명하고 있다고 하니 조식 시인 직접 시인에게 거듭 감사를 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